An update on the trade negotiations with China, or perhaps Secretary Bessent can?
Yeah, I will. And China's would like to have something. As of this moment, we'll be meeting in a couple of weeks. We'll be meeting in South Korea, myself.
You think that meeting will go forward?
지금 전 세계가 비상사태에 빠졌습니다.
The White House as well following that. Is definitely not a positive development if you're looking for some kind of deal to come along.
트럼프가 중국에게 100% 관세를 부과하자 중국은 즉시 희토류 수출 통제를 지시했습니다.
I guess the issue here now is China's latest.
그러자 전 세계 증시가 피로 물들고 반도체 산업이 순식간에 붕괴됐죠. 워싱턴 긴급 상황실, 희토류 수출 금지, 반도체 산업 붕괴 위기. 전 세계가 희토류 전쟁으로 발칵 뒤집혔을 때 오직 한 나라만 웃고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모두가 패닉에 빠진 그 순간 한국은 도대체 무엇을 숨기고 있었던 걸까요? 5년간 극비리에 진행된 프로젝트, 전 세계 패권 구도를 뒤흔든 72시간 전 세계를 놀라게 한 한국의 충격적인 비밀을 지금 공개합니다.
잠깐, 오늘의 이야기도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지금도 그날의 악몽을 잊을 수 없습니다. 워싱턴 DC에 있는 국가안보 상황실에 붉은 경보등이 미친 듯이 울리던 그 순간을 말입니다. 저는 CIA 산하 경제안보 분석팀의 아시아 담당 수석 분석관이었습니다. 한국계 미국인 그레이스 한, 한국명 한수진, 예일대 경제학과를 수석 졸업하고 골드만삭스를 거쳐 국가기관까지 올라온 미국 드림을 완벽하게 실현한 이민 2세대였죠. 부모님이 1987년 LA로 이민 오셨을 때 아버지는 하루 16시간씩 세탁소에서 일하셨고 어머니는 새벽부터 김밥을 마셨습니다. 그 희생이 저를 미국 권력의 중심부까지 올려놓았죠. 적어도 그날까지는 저는 미국이 세계 최강국이라고 철석같이 믿고 있었습니다. 그날 새벽 제 앞에 놓인 12개의 모니터가 동시에 핏빛으로 물들었습니다. 중국 상무부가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발표를 한 것이었죠. 희토류 17종과 정제 장비의 수출을 즉시 전면적으로 예외 없이 금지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희토류는 현대 문명의 혈액과 같습니다. 네오디뮴이 없으면 전기차 모터가 돌지 않고 디스프로슘이 없으면 F-35 전투기의 레이더가 작동하지 않습니다. 유로퓸이 없으면 스마트폰 화면이 켜지지 않고 이트륨이 없으면 LED 조명이 빛을 내지 못합니다. 그런데 이 희토류의 85%를 중국이 독점하고 있었습니다. 사실상 현대 산업의 목줄을 쥐고 있었던 거죠. 상황실이 순식간에 아비규환이 되었습니다. 비상 사이렌이 귀청을 찢었고 직원들이 허둥지둥 뛰어다녔습니다. 제 옆자리에 존 애널리스트는 커피잔을 떨어뜨렸는데 뜨거운 커피가 제 다리에 쏟아졌지만 아픈 줄도 몰랐습니다. 모니터 속 숫자들이 너무나 끔찍했거든요. 도쿄 증시가 개장 7분 만에 10%가 폭락하며 1차 서킷 브레이커가 발동했습니다. 소니가 23%, 도요타가 19%, 파나소닉이 21% 폭락했습니다. 일본의 자존심이라 불리는 기업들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렸죠. 30분 후 런던이 개장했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FTSE 100 지수가 수직 낙하했고 독일 DAX는 사상 최악의 폭락을 기록했습니다. BMW, 지멘스, 폭스바겐 등 유럽 제조업의 심장이 멈춰버린 것 같았습니다. 급비 핫라인을 통해 전 세계에서 긴급 전문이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도쿄에서는 일본 총리가 갑작스러운 건강 이상으로 긴급 회의를 중단하고 급히 관계자들에게 둘러싸여 회의장을 떠났다는 보도가 전해졌습니다. 베를린에서는 독일 재계가 3개월 내 파산을 경고하는 비상회의를 소집했다고 했습니다. 파리에서는 에어버스가 생산을 전면 중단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죠. 바로 그때였습니다. 제 모니터 한 구석에서 이상한 데이터가 깜빡이기 시작했습니다. 서울발 전문이었는데 KOSPI 지수가 0.3% 상승하고 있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처음엔 전산 오류라고 생각했습니다. 누군가 잘못 입력했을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몇 번을 다시 확인해도 똑같았습니다. 전 세계가 경제 대공황에 빠져들고 있는데 한국 증시만 오르고 있었던 겁니다. 개별 종목을 확인해보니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삼성전자가 4.2%, SK하이닉스가 5.1%, LG화학이 7.3% 상승했습니다. 희토류 직격탄을 맞아야 할 기업들이 오히려 상한가를 향해 달리고 있었죠. 국장이 제 뒤에서 고함을 질렀지만 저는 답할 수 없었습니다. 33년간 금융시장을 분석하면서 이런 광경은 처음이었습니다. 모든 도미노가 쓰러지는데 한국만 꼿꼿이 서 있는 것은 불가능해 보였습니다. 국제 긴급 화상회의가 열렸습니다. 화면 속 각국 대표들의 얼굴은 침통했습니다. 미국 측 대표는 얼굴이 창백했고 일본 대표는 손이 떨려 물잔을 제대로 들지 못했습니다. 유럽 대표단도 긴장에 휩싸여 있었죠. 넥타이를 풀고 손수건으로 땀을 닦으며 초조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화면 한쪽의 한국 대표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입가에는 옅은 미소가 걸려 있었습니다. 한국의 현황을 묻자 그는 담담하게 대답했습니다.
한국은 이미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한국은 희토류가 필요 없다는 것이었죠. 순간 모든 대표들의 표정이 굳었습니다. 희토류 없이 첨단 산업을 운영한다는 건 연료 없이 비행기를 띄우겠다는 말과 같았으니까요. 저는 그 순간 확신했습니다. 한국이 무언가 엄청난 비밀을 숨기고 있다는 것을 말이죠. 33년 경력의 분석관 직감이 미친 듯이 경보를 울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즉시 한국 관련 모든 데이터를 수집하기 시작했습니다. 정부 공식 문서부터 기업 공시 자료, 특허청 등록 현황, 학술 논문, 심지어 한국 포털 사이트의 뉴스 댓글까지 모조리 긁어모았죠. 밤을 꼬박 새우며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저는 숨겨진 패턴을 발견했습니다. 2019년 일본의 수출 규제 직후부터 한국 정부와 대기업들의 R&D 투자가 특정 분야에 이상할 정도로 집중되어 있었던 겁니다. 도시 광산, 순환 경제, 희토류 재활용, 바이오 리칭 같은 키워드가 반복적으로 나타났습니다. 각각은 평범한 친환경 프로젝트처럼 보였지만 전체를 연결해보니 거대한 그림이 그려졌죠. 5년간 투자액만 47조 원에 달했고 그것도 철저한 보안 속에서 극비리에 진행되었습니다. 더욱 흥미로운 발견이 있었습니다. 한국 대학원생들의 논문 발표가 2020년부터 급격히 줄어들었다는 사실이었죠. 특히 소재공학과 화학공학 분야에서 두드러졌습니다. 한국이 세계 최고 수준의 연구 성과를 내고도 의도적으로 발표하지 않았다는 뜻이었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한국이 게임 체인저를 개발했을 가능성이 97.3%에 달한다는 내용이었죠. 즉시 실체를 파악해야 한다고 강력히 건의했습니다. 하지만 상부의 반응은 비웃음뿐이었습니다. 한국이 5년 만에 희토류를 대체할 기술을 개발했을 리 없다는 것이었죠. 중국도 30년이 걸렸는데 말이 되느냐며 저보고 과로한 것 같으니 휴가나 다녀오라고 했습니다. 저는 주먹을 꽉 쥐었습니다. 그들이 틀렸다는 것을 증명해야 했습니다. 결국 끈질긴 설득 끝에 72시간의 시간을 얻어냈고 덜레스 공항을 출발해 서울로 향했습니다. 14시간의 비행 끝에 인천공항에 도착했을 때 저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공항이 너무나 평화로웠던 것입니다. 전 세계가 경제 전쟁 중인데 이곳은 마치 다른 행성 같았죠. 여행객들은 웃으며 사진을 찍고 있었고 면세점은 북적였으며 안내 방송은 언제나처럼 차분했습니다. 공항철도를 타고 서울로 향하면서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한강은 유유히 흐르고 있었고 63빌딩은 황금빛으로 빛났으며 서울타워는 평소처럼 우뚝 서 있었습니다. 택시를 탔을 때 라디오에서는 DJ가 농담을 하고 있었죠. 희토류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정부가 다 준비했다니 걱정 말고 일상을 즐기자는 내용이었습니다. 택시 기사 아저씨도 외국은 난리라지만 한국은 IMF도 이겨낸 나라니 이것쯤이야 문제없다며 웃었습니다. 저는 MIT 동문인 박준서 전무와 비밀 면담을 잡아놨었습니다. 엘리베이터로 올라가는 동안 제 심장은 미친 듯이 뛰었습니다. 진실의 문턱에 서 있다는 예감이 온몸을 지배했죠.
박준서 전무는 저를 반갑게 맞아주었습니다. 그의 악수는 놀라울 정도로 차가웠고 땀 한 방울 없었죠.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한국이 숨기고 있는 비밀에 대해 묻자 그는 미소를 지으며 벽면에 거대한 OLED 스크린을 켰습니다. 화면에는 평범해 보이는 공장이 나타났습니다. 그는 이것이 한국의 미래이자 인류의 미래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는 저를 지하 주차장으로 안내했죠. 검은색 제네시스 G90을 타고 서울을 벗어나 경부고속도로를 1시간쯤 달린 끝에 경기도 화성의 한 공업단지에 도착했습니다. KC 리사이클링 제3공장이라는 평범한 간판이 붙어 있었지만 입구의 경비는 결코 평범하지 않았습니다. 중무장한 경비원 12명이 3중 바리케이드를 지키고 있었고 세 번의 검문을 거쳐야 했습니다. 여권과 초청장 확인, 홍채 인식과 지문 스캔, 그리고 DNA 샘플 채취와 방사능 검사까지 국가 1급 시설 수준의 보안이었죠. 거대한 철문이 열리고 특수 제작된 엘리베이터를 타고 지하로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초속 5m의 속도로 하강하는 동안 귀가 먹먹해지고 압력 때문에 머리가 아팠습니다. 지하 7층, 해발 기준 210m 아래에 도착했을 때 엘리베이터 문이 열리는 순간 저는 숨을 멈췄습니다. 축구장 15개를 합친 것보다 큰 거대한 지하 공간이 펼쳐져 있었습니다. 천장 높이만 30m에 달했죠. 그 안에서 수백 명의 연구원들이 새하얀 방진복을 입고 일사불란하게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거대한 기계들이 낮은 굉음을 내며 작동했고 수십 개의 컨베이어 벨트가 거미줄처럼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벨트 위로는 폐스마트폰, 노트북, TV, 에어컨, 전기차 배터리 등 온갖 전자 폐기물이 끝없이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진짜 충격적인 것은 그 다음이었죠. 폐기물들이 집채만한 원통형 장치로 들어간 뒤 반대편에서는 은백색으로 빛나는 금속 덩어리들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순도 99.99%의 희토류였습니다. 네오디뮴, 디스프로슘, 유로퓸, 이트륨 등 현대 산업의 비타민이라 불리는 17종 희토류가 마법처럼 추출되고 있었죠. 제 목소리는 떨렸고 무릎은 후들거렸습니다. 손에는 식은땀이 흘렀죠. 박준서 전무는 차분하게 설명했습니다. 스마트폰 하나에는 0.04g의 희토류가 들어있는데 한국에서 한 해에 버려지는 폐전자 제품을 모두 합치면 연간 최소 50톤의 고농도 희토류를 추출할 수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도시 전체가 거대한 광산인 셈이었죠. 그때 프로젝트 피닉스의 총괄 책임자인 김하늘 박사가 다가왔습니다. 40대 중반의 그녀는 형형한 눈빛과 확신에 찬 목소리로 저를 중앙 통제실로 안내했습니다. 거대한 유리벽으로 둘러싸인 그곳에서는 수십 개의 모니터에 각종 데이터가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고 있었죠. 김 박사는 일반적인 희토류 추출 방식의 문제점을 설명했습니다. 톤 단위의 강산을 사용해야 하고 환경 오염이 심각하며 그럼에도 회수율은 60%가 한계라는 것이었죠. 중국도 30년째 이 방식을 고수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이 개발한 기술은 완전히 달랐습니다. 바이오 리칭이라는 혁신적인 방법을 사용했죠. 김 박사가 버튼을 누르자 거대한 홀로그램이 공중에 떠올랐습니다. 5년간 유전자를 개량한 슈퍼박테리아의 모습이었습니다. 이 박테리아는 희토류만 선택적으로 흡착하는 특수 단백질을 표면에 발현시켰고, 그 결과 97.3%라는 경이로운 회수율을 달성했습니다. 에너지 소비는 기존의 10분의 1에 불과했고, 오염 물질은 전혀 발생하지 않았죠. 김 박사는 이 프로젝트가 시작된 정확한 시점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2019년 7월 4일 오전 9시, 일본이 한국에 대한 수출 규제를 발표한 바로 그 순간이었죠. 그날 연구실에서 뉴스를 보던 김 박사는 일본 경제산업상의 비웃는 표정을 평생 잊을 수 없다고 했습니다. 분노와 억울함에 눈물을 흘렸지만 그것이 오히려 더 큰 결심으로 이어졌다고 했습니다. 다시는 누구에게도 굴복하지 않겠다는 결심이었죠. 5년 동안 그들은 밤낮 없이 연구했습니다. 실패를 거듭했고 좌절의 순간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죠. IMF를 극복하고 일본의 경제 보복을 이겨낸 한국의 DNA가 그들을 지탱했습니다. 현재 이 시설은 하루 127톤의 폐전자 제품을 처리하며 4.3톤의 희토류를 생산하고 있었습니다. 이미 한국 연간 수요량의 73%를 자체 충당할 수 있는 수준이었죠. 더욱 놀라운 것은 부산, 광주, 대구에 3개의 추가 시설이 건설 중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올해 말이면 100% 자급자족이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저는 온몸에 소름이 돋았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위기에 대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게임의 룰 자체를 완전히 바꿔버린 것이었죠. 희토류를 무기로 세계를 지배하려던 중국의 계획은 한국의 기술 앞에서 무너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박준서 전무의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정부 고위 관계자로부터 연락이 왔다고 했죠. 한국 정부의 핵심 인사가 저를 직접 만나고 싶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다음 날 비공개 장소에서 한 인물을 만났습니다. 그는 한국의 핵심 기술 프로젝트를 총괄하는 고위 관계자였습니다. 조용한 회의실 안, 그는 생각보다 훨씬 강한 존재감을 풍기고 있었습니다. 짧은 인사 후 그는 제게 단도직입적으로 물었습니다.
당신은 왜 이 모든 것을 알고 싶어 합니까?
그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눈빛에는 단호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질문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이 기술이 가진 무게를 이해하길 바라는 메시지처럼 느껴졌습니다. 한국은 자원이 없는 나라입니다. 하지만 그 덕분에 기술을 발전시킬 수밖에 없었죠. 위기가 올 때마다 더 강해졌고 압박을 받을 때마다 더 혁신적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 기술을 인류 전체와 나누고 싶습니다. 4월 초 샌프란시스코에서 APEC 긴급 정상회의가 열렸습니다. 희토류 위기 대응이 주요 의제였죠. 회의장에서 한국의 위치는 상징적이었습니다. 좌측에는 중국이, 우측에는 미국이, 그리고 중앙에는 한국이 앉아 있었습니다. 모든 시선이 한국에 집중되었죠. 긴 침묵 끝에 한국 대표단의 수석 관계자가 발언을 했습니다. 자원은 언젠가 고갈되지만 기술은 계속 진화한다는 말로 시작했죠. 그리고 한국이 5년간 극비리에 개발해온 희토류 재활용 기술을 공개했습니다. 대형 스크린에 그래프와 영상이 펼쳐졌습니다. 폐전자제품에서 97%의 희토류를 회수하는 기술, 2025년 자급률 50%, 2027년 70% 달성 로드맵, 실증 플랜트 가동 영상이 차례로 나타났죠. 회의장이 술렁였습니다. 중국 대표단의 표정은 굳어졌고 미국 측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특별히 의장의 허락을 받아 저도 증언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저는 직접 목격한 것들을 차분하게 설명했습니다. 과장이나 거짓이 아닌 검증 가능한 사실들만을 전달했죠. 제 증언은 한국의 주장에 신뢰성을 더했습니다. 한국 대표단의 수석 관계자는 한국의 입장을 명확히 했습니다. 일방적인 동맹도 배타적인 독점도 선택하지 않겠다는 것이었죠. 대신 대등한 파트너십과 조건부 기술 공유를 제안했습니다. 함께 강해지는 기술 협력이 한국이 추구하는 길이라고 했습니다. 72시간 동안 마라톤 협상이 이어졌습니다. 중국은 통제 완화의 출구를 찾고 있었고, 미국은 실질적인 기술 협력 확대를 원했습니다. 한국은 안보, 공급망 안정, 환경 보호라는 세 가지 원칙을 절대 양보하지 않았죠. 협상 과정에서 저는 한국 대표단의 치밀한 준비를 목격했습니다. 그들은 모든 시나리오에 대한 대응 방안을 준비해놨고 상대방의 심리 상태까지 분석하고 있었습니다. 5년을 준비한 만큼 72시간쯤은 얼마든지 버틸 수 있다는 자신감이 넘쳤죠. 마침내 합의가 이루어졌습니다. 중국은 희토류 통제를 단계적으로 완화하기로 했고 미국과의 기술 협력은 확대되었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재활용 기술의 국제 표준을 제안하는 주도권을 얻었죠. 자원 전쟁이 기술 평화로 전환되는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시간이 흐르고 저는 다시 한국을 방문했습니다. 대전의 국가연구단지에서 2세대 희토류 재활용 장비가 공개되고 있었죠. 회수율은 이미 98.5%를 달성했고 99%를 목표로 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숫자보다 제 눈에 들어온 것은 연구원들의 모습이었습니다. 작업복에는 땀 얼룩이 배어 있었고 실험 노트는 빼곡한 메모로 가득했습니다. 한 젊은 연구원은 자신들이 영웅이 아니라 그저 할 일을 했을 뿐이라고 말했습니다. 진짜 영웅은 이 기술의 토대를 만든 선배들이라고 했죠. 김하늘 박사가 오래된 사진 한 장을 보여주었습니다. 1970년대 포항제철소 건설 현장이었죠. 그녀의 아버지가 용광로 기술자로 일하던 모습이었습니다. 그 세대의 근성과 집념이 없었다면 오늘의 정밀 공정 문화도 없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산업화 1세대가 뿌린 씨앗이 오늘날 세계 최고의 기술로 꽃피운 것이었죠. 저는 깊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한국의 힘은 단순히 기술에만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정신, 조용히 준비하는 인내심, 세대를 이어 전해지는 장인정신이 모두 합쳐져 오늘의 기적을 만든 것이었죠. 최준혁 부사장이 제게 들려준 말이 아직도 귀에 생생합니다. 강한 나라는 자원을 많이 가진 나라가 아니라 위기가 왔을 때 조용히 준비한 나라라고. 한국은 더 이상 선택받기를 기다리는 나라가 아니라 선택하는 나라가 되었다고 말이죠. 그의 말이 맞았습니다. 희토류 위기는 한국에게 오히려 도약의 발판이 되었습니다. 전 세계가 한국의 기술력을 인정했고 한국은 소재 산업의 게임 체인저가 되었죠. 더 중요한 것은 한국인들의 자신감이었습니다. 이제 그들은 우리도 할 수 있다가 아니라 우리가 최고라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연구소를 나서면서 저는 중요한 결심을 했습니다. 더 이상 어느 한 나라의 편에 서지 않고 진실의 편에 서기로 한 것이었죠. 그리고 그 진실은 명확했습니다. 한국은 단순히 살아남은 것이 아니라 새로운 시대를 열고 있었습니다. 대전의 밤하늘에는 별이 빛나고 있었습니다. 연구동에서는 여전히 불이 켜져 있었고 젊은 연구원들이 다음 세대 기술을 위해 밤을 지새우고 있었죠. 어디선가 들려오는 망치 소리, 용접 불꽃, 키보드 타이핑 소리가 마치 한국의 심장 박동 소리처럼 들렸습니다. 저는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한국이 특별한 이유를 말이죠. 그들은 위기가 오기 전에 준비하고 남들이 포기할 때 도전하며 불가능하다고 할 때 가능하게 만듭니다. 2019년 일본의 수출 규제가 그랬고 2025년 희토류 위기가 그랬듯이 앞으로 어떤 위기가 와도 한국은 그것을 기회로 만들 것입니다. 미국으로 돌아가는 비행기 안에서 저는 보고서를 작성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단순한 정보 보고서가 아니었습니다. 제 인생의 전환점이 된 경험에 대한 기록이었죠. 한국은 단순한 동맹국이 아니라 미래를 만들어가는 개척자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국제기술포럼에서 한국의 사례는 21세기 가장 성공적인 기술 자립 모델로 선정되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거기서 멈추지 않았죠. 이미 차세대 배터리 소재, 양자 컴퓨터 핵심 부품, 탄소 중립 신소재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었습니다. 한 한국 연구원이 인터뷰에서 말했던 것이 기억납니다. 희토류는 시작일 뿐이라고, 목표는 모든 핵심 소재와 부품에서 자립하는 것이라고, 그리고 그것을 인류 전체의 발전을 위해 나누는 것이라고 말이죠. 저는 다시 한국을 찾았습니다. 이번엔 취재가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위해서였죠. 저는 한국의 한 연구소에 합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미국에서의 안정적인 삶을 포기하고 선택한 길이었지만 후회는 없었습니다. 연구소 첫 출근 날, 저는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새벽 6시인데도 이미 수십 명의 연구원들이 출근해 있었던 것이었죠. 그들은 누가 시키지 않아도 자발적으로 일찍 나와 연구에 몰두하고 있었습니다. 한 선배 연구원이 제게 말했습니다. 이것이 한국의 힘이라고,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열정이라고 말이죠. 3개월 후, 저는 충격적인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코드명 프로젝트 제로. 희토류를 전혀 사용하지 않는 차세대 반도체 개발이었죠. 불가능하다고 여겨졌던 도전이었지만 한국 연구진은 이미 상당한 진전을 이루고 있었습니다. 프로젝트 리더인 이찬혁 박사는 말했습니다. 한국은 늘 불가능에 도전해왔다고, 반도체가 그랬고, 조선, 자동차가 그랬듯이 이번에도 해낼 것이라고 말이죠. 그의 눈빛에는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실험실에서 밤을 새우며 연구하던 어느 날, 저는 문득 깨달았습니다. 제가 찾던 것은 미국 드림이 아니라 한국 드림이었다는 것을 말이죠. 개인의 성공이 아닌 함께 성장하는 꿈, 경쟁이 아닌 협력으로 이루는 꿈, 독점이 아닌 공유로 만드는 꿈이었습니다. 드디어 프로젝트 제로가 성공했습니다. 희토류 없이도 기존 성능의 95%를 구현하는 신소재 반도체가 탄생한 것이었죠. 전 세계 과학계가 발칵 뒤집혔습니다. 노벨상 후보로 거론될 정도의 혁신이었죠. 하지만 한국은 이 기술도 독점하지 않았습니다. 조건부로 전 세계와 공유하기로 했죠. 그 조건은 간단했습니다. 이 기술을 평화적 목적으로만 사용하고 개발도상국에는 무상으로 제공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유엔 총회에서 한국 대표가 단상에 올라 연설했습니다. 기술은 인류 공동의 자산이어야 한다고, 한국이 받은 도움을 이제 돌려줄 때라고 말이죠. 193개국 대표들이 기립박수를 보냈습니다. 역사적인 순간이었죠. 저는 그 광경을 보며 눈물을 흘렸습니다. 부모님이 왜 한국을 떠났는지 이해하면서도 동시에 왜 끝까지 한국인으로서의 정체성을 잃지 않았는지도 알게 되었습니다. 한국은 작은 나라지만 큰 꿈을 가진 나라였고 가난했지만 포기하지 않는 나라였으며 어려움을 겪었지만 남을 도울 줄 아는 나라였습니다. 희토류 위기가 시작되고 현재 세계 경제는 완전히 재편되었죠. 중국의 자원 무기화는 실패했고 미국의 패권도 흔들렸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한국이 있었습니다. 기술로 세계 질서를 바꾼 나라, 위기를 기회로 만든 나라, 경쟁이 아닌 공생을 선택한 나라로 역사에 기록될 것입니다. 저는 지금 서울 한복판의 작은 연구실에서 이 글을 쓰고 있습니다. 창밖으로는 한강이 보이고 멀리 남산타워가 빛나고 있죠. 옆 연구실에서는 후배들이 여전히 실험에 몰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만들어갈 미래가 기대됩니다. 한국은 이제 시작입니다. 희토류 다음은 무엇일까요? 에너지, 식량, 물, 무엇이든 한국은 답을 찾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한국에는 포기를 모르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위기를 두려워하지 않는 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함께 나누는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한국의 연구소와 공장에서는 묵묵히 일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받지 못해도 그들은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합니다. 바로 이것이 한국의 진짜 힘입니다. 위기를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디딤돌로 삼아 더 높이 도약하는 힘 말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으시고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대한민국이라는 나라가 새삼 자랑스럽지 않으신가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 우리가 숨쉬고 있는 이 나라가 얼마나 대단한 곳인지 다시 한번 느끼셨을 겁니다. 강대국들이 자원을 무기로 압박할 때 한국은 기술로 답했습니다. 남들이 불가능하다고 할 때 한국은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의 DNA입니다. 포기를 모르는 근성, 위기를 기회로 바꾸는 지혜, 그리고 미래를 준비하는 해안 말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한국의 젊은이들은 연구실에서, 공장에서, 사무실에서 내일의 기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만들어갈 미래가 기대되지 않으신가요? 저는 확신합니다. 한국의 최고의 순간은 아직 오지 않았다고. 더 놀라운 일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고 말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따뜻한 응원과 격려의 댓글을 남겨주세요.
만약 이 이야기를 통해 한국이 자랑스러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우리나라가 얼마나 대단한지, 우리가 얼마나 자랑스러운 국민인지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게 공유도 해주세요. 한국의 미래에 대한 여러분의 기대와 응원이 또 다른 기적을 만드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다음에는 더욱 놀라운 한국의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